기도로 예배를 준비합시다. 아멘.
자, 모두 모여요. 떠날 준비됐습니까? 성경 속으로.
시간을 넘어 사랑을 찾아 성경 속으로 우리 함께 떠나자. 우리에게 남기신 메시지 찾아 이리저리 보물 떠나는 성경 탐험대.
성경 속으로 예수님 손 꼭 잡고 출발. 숨겨진 보물 찾는 모험 같이 갈래? 궁금하면 모여. 우린 정말 궁금한 건 못 참아. 우린 정말 예수님이 궁금하거든. 모두 모두 이 자리에 모여봐. 같이 갈래? 궁금하면 모여. 히즈쇼 바이블 챈트 쇼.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절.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절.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절.
요한일서 오 장
외워볼까? 그를 향하여 우리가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아멘. 자, 오늘의 찬양입니다. 아빠빠 찬양 십계명을 외워요.
아빠빠 찬양, 아빠빠 하나님을 찬양해요.
나를 사랑하는 하나님 찬양. 아빠빠 찬양. 아빠빠 하나님을 찬양해요. 나를 사랑하는 하나님 찬양. 언제나 어디서나 내 목소리를 듣네. 내 사랑 내 주님 아빠빠 사랑해요. 아빠빠 찬양. 아빠빠 하나님을 찬양해요. 나를 사랑하는 하나님 찬양. 아빠빠 찬양. 아빠빠 하나님을 찬양해요. 나를 사랑하는 하나님 찬양. 언제나 어디서나 내 목소리를 듣네. 내 사랑 내 주님 아빠빠 사랑해요. 아빠빠 찬양. 아빠빠 하나님을 찬양해요. 나를 사랑하는 하나님 찬양.
아멘.
십계명을 외워요. 나의 길 인도하는 생명의 말씀, 영원한 말씀. 일, 사, 이, 삼, 사, 오, 구, 육, 사, 칠, 팔, 도, 구, 거, 시, 사, 오. 십계명을 외워요. 나의 길 인도하는 생명의 말씀, 영원한 말씀.
칠간 하나님 외에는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이웃 우상을 만들거나 섬기지 말라. 삼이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사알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켜라. 오구 내 부모님을 공경하라. 그리하면 그리하면 내 생명 길리라. 십계명을 외워요. 나의 길 인도하는 생명의 말씀, 영원한 말씀. 일, 사, 이, 삼, 이, 삼, 오, 구, 육, 사, 칠, 팔, 도, 구, 거, 시, 사, 오. 십계명을 외워요. 나의 길 인도하는 생명의 말씀, 영원한 말씀. 육살 살인하지 말라. 미워하는 것도 살인. 칠간 간음하지 말라. 마음으로도 생각으로도. 팔도 도적질하지 말라. 내 것만 내 것. 구것 거짓 증거하지 말라. 정직은 도배. 십삼 내 이웃 것을 탐하지 말라. 삼십은 삼십은 우상숭배. 십계명을 외워요. 나의 길 인도하는 생명의 말씀, 영원한 말씀. 일, 사, 이, 삼, 이, 삼, 오, 구, 육, 사, 칠, 팔, 도, 구, 거, 시, 사, 오. 십계명을 외워요. 나의 길 인도하는 생명의 말씀, 영원한 말씀. 십계명을 외워요. 나의 길 인도하는 생명의 말씀, 영원한 말씀.
아멘. 자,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무더위 가운데서도 주님 늘 지켜주시고 건강으로 함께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도 주님께 귀하게 드려지는 예배 가운데 더욱더 영광 홀로 받아주시고 우리 아이들에게 더욱더 은혜가 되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의 말씀입니다. 나는 너를 애굽 땅 종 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출애굽기 이십 장 이 절 말씀. 아멘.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만들려 하셨어. 그래서 그들을 가나안으로 인도하신 거야.
하나님이 주인인 나라.
하지만 이스라엘은 애굽에서 사백 년간 살면서 하나님을 믿는 법을 완전히 잊어버렸지.
가나안을 떠나 애굽에 살았거든. 요셉 덕분에 살았어.
그러나 이스라엘은 잘못된 방법으로 하나님을 믿었단다.
너희의 신이다.
신이시여, 우리에게 복을 내려주소서.
신이시여, 우리에게 복을 내려주소서.
신은 역시 눈에 보여야 해. 모세는 시내산에서 첫 번째 십계명을 받았지만 우상을 하나님으로 섬기는 이스라엘 백성을 보고 돌판을 던져 깨버렸어. 하나님은 다시 한번 모세를 통해 하나님 나라의 법을 말씀하셨어.
이제 하나님을 믿어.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려. 하나님은 다시 한번 돌판에 십계명을 새겨주셨어. 하나님이 직접. 모세는 두 개의 돌판, 십계명을 가지고 산을 내려왔는데 하나님과 함께 있었기 때문에 얼굴이 환하게 빛이 났지.
으악! 눈부셔.
성스러운 빛이 나! 제일부터 사 계명은 하나님 사랑, 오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는 이웃사랑에 대한 계명이야.
자, 하나님 나라 스카우트 친구들 반가워요. 그동안 우리는 탈출 전문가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의 탈출 이야기를 만나봤었지요. 하나님께서는 위기에 빠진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을 도와주셔서 위기에서 탈출할 수가 있었어. 자, 어떤 위기에서 탈출하게 되었는지 다시 한번 기억해 볼까? 자, 여기서 하나님 나라 스카우트 친구들을 위한 퀴즈예요. 하나님께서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을 그동안 어떻게 도우셨는지 시간 순서대로 맞춰보는 거예요. 자, 십 초 준비 시작!
자, 시간 다 되었어요. 정답은 이, 일, 사, 삼이에요. 자, 오랜 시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 사람들의 괴롭힘을 받았지요. 모세도 이 모습을 보면서 마음이 아팠어. 하지만 자기 힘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려다가 그만 애굽 사람을 죽이게 되었지요. 그리고 미디안으로 도망을 치게 되었어. 아무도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도와주는 것 같지 않았지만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하기 위해 불타는 떨기나무에서 모세야, 바로에게로 가라. 내 백성들을 인도하겠다 말씀하셨어요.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이끌어내셨어. 바로가 뒤쫓아왔을 때도 하나님께서는 큰 바다, 홍해를 갈라지게 하셨고 이스라엘 백성이 무사히 애굽에서 탈출하게 해주셨지요. 그리고 광야에 도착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하늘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려주셔서 배부르게 먹게, 먹이셨어. 이렇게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위기에서 탈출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하나님의 이끄심이었어. 그래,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만 잘 믿으며 살아가면 되겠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시고 지키시고 돌보셨는데 이스라엘 백성은요, 하나님이 아닌 그림 보니까 뭐가 있어요? 금송아지가 있네. 이 금송아지를 신으로 섬겼어. 신이시여, 우리에게 복을 내려주소서. 신은 역시 눈에 보여야 해. 이런, 음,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 나라 백성답지 못하게 살아가는 그 위기에 빠졌어. 이스라엘 백성은요, 왜 이렇게 살아가게 된 걸까? 과연 이 위기에서도 탈출할 수 있을지 함께 알아봐요. 자, 오늘의 이야기를 잘 듣고 오늘의 메시지를 잘 정리하며 오늘의 배지는 십계명의 배지예요. 자, 오늘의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너는 너를 애굽 땅 종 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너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출애굽기 이십 장 이 절 말씀. 이스라엘 백성은 왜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살아가지 못했을까요? 자, 친구들, 예전에 만난 야곱과 꿈꾸는 사람 요셉 기억하지요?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된 이후로 요셉의 가족들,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가나안을 떠나서 애굽에서 살았어요. 요셉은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믿는 사람이었지만 요셉이 죽고 사백 년이라는 그 긴 시간이 지나면서 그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살아가는 그 방법을 잊어버리고 마른 거야. 자, 하나님을 어떻게 믿어야 하는지 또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잊고 말았지요. 하나님께서는요, 모세에게 이 십계명을 주셔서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사는 방법을 알려주셨어요. 자, 우리 십계명은 어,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사람이라면 꼭 지켜야 할 열 가지 규칙이자 하나님 나라의 법이야. 자, 십계명은요, 두 돌판에 새겨져 있었어요. 이제 이 십계명을 백성들에게 전해주고 백성들은 이 십계명을 지키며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살아갈 수가 있었죠. 자, 오늘의 이야기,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살아가기. 이스라엘 백성은 과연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잘 살아갈 수가 있을까요? 그 모세가 하나님께 십계명을 받으러 간 사이 백성들은요, 모세가 없어서 두려웠어요. 그래서 가지고 있던 금으로 송아지를 만들어서 하나님 대신 신으로 섬겼지요. 자, 그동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을 또 잊고 우상을 섬겼네요. 이 모습을 본 모세는 너무너무 슬펐어. 그래서 울면서 십계명의 그 두 돌판을요, 바닥에 던져서 음, 깨뜨렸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요, 다시 한번 기회를 주기로 했어요. 백성들은 포기하지 않고 다시 모세를 통해서 십계명을 어, 주기로 하신 거예요. 모세는 십계명을 받기 위해서 다시 시내산으로 올랐고요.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다시 한번 십계명을 주셨어요. 하나님이 두 돌판에 이스라엘 백성이 지켜야 할 규칙 십계명을 새겨주셨어요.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서 십계명을 전해주었어요. 그때 모세의 얼굴이 어때요? 환하게 빛나고 있네요. 하나님과 함께 있었기 때문이지요. 자, 그럼 십계명을 만나게 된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 이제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살아남을 수 있을지, 십계명을 어떻게 해야 할지 그 답을 찾아봅시다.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살아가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지켜요.
하나님께서는요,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십계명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그 법을 자세히 알려주셨어요. 그리고 그 법대로 살아가게 하셨지요. 자, 이제 우상을 섬기던 삶에서 하나님 나라의 법을 지키는 삶으로 변화될 수 있었지요. 자, 그럼 십계명에는 어떤 내용이 담겨져 있을까요? 자, 십계명은요, 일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 총 열 가지 계명이에요. 자, 그 중에서 일 계명부터 사 계명까지는요, 그 하나님 사랑에 대한 계명이 있고요. 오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는 이웃 사랑에 대한 계명이에요. 자, 그럼 하나씩 하나씩 살펴볼까요? 자, 일 계명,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마라. 그리고 하나님 나라 백성은요, 오직 한 분, 누구예요? 하나님만 믿어야 해요. 자, 이 계명은요, 우상을 섬기지 마라. 하나님 나라 백성은요, 금송아지와 같은 그 우상을 만들어서 섬기지 말아야 해요. 삼 계명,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마라. 어, 하나님 나라 백성은요, 하나님의 이름을 가지고 함부로 장난치거나 함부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지 않아요. 사, 사 계명, 안식일을 기억하고 거룩하게 지켜라. 하나님 나라 백성은 하나님을 기억하고 예배해야, 예배해야 해요. 그리고 오늘날에는 주일에 하나님을 기억하고 예배하지요. 오 계명은요, 부모를 공경하라. 하나님 나라 백성은 부모님을 사랑하고 존경해야 해요. 육 계명, 사람을 죽이지 마라. 하나님 나라 백성은요, 다른 사람의 생명을 함부로 해서는 안 돼요. 또 칠 계명, 남편 아내가 아닌 사람을 탐내지 마라. 하나님 나라 백성은요, 남편과 아내가 아닌 다른 사람을 사랑해서는 안 돼요. 팔 계명, 남의 것을 훔치지 마라. 하나님 나라 백성은요, 남의 물건을 도둑질하지 않아야 해요. 구 계명, 이웃에 대해 거짓된 말을 하지 마라. 하나님 나라 백성은요, 다른 친구에 대해 거짓말을 하거나 나쁘게 말하면 안 돼요. 십 계명, 남의 것을 욕심내지 마라. 하나님 나라 백성은요, 다른 사람이 가진 것을 욕심내서는 안 돼요. 자, 이제 하나님 나라 백성이 지켜야 할 십 계명이 무엇인지 알았지요? 자, 그럼 여기에서 하나님 나라 스카우트 친구들을 위한 테스트가 또 있어요. 어, 여기 그림이 열 가지가 있지요. 그런데 서로 순서가 바뀐 네 가지의 계명이 있어요. 자, 십 계명 그림 중에서 아, 서로 바뀐 것 네 가지의 계명을 찾아보면 됩니다. 자, 십 초 줄게요.
자, 친구들 알 수 있겠나요? 자, 어, 일 계명과 오 계명이 바뀌었지요? 그래요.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라는 일 계명과 부모를 공경하라는 오 계명, 그리고 또 하나 있어. 그래요. 이 계명과 팔 계명이 바뀌었네요. 우상을 섬기지 말라라는 계명은 이 계명에 있어야 하고요. 남의 것을 훔치지 말라라는 계명은 팔 계명에 있어야 해요. 친구들 다 맞췄지요? 자, 이스라엘 백성은 이렇게 십계명을 통해서 다른 것을 섬기는 삶에서 하나님의 법을 지키는 삶을 살아가게 되었어요. 자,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살아남을 수 있었던 방법은 바로 하나님의 법이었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는 것이었지요. 오늘의 이야기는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살아가기였지요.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살아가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지켜요. 그래요, 친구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몰랐을 때는 자기가 가지고 있던 금을 큰 송아지를 만들어서 그 우상을 섬기며 살아갔잖아. 하나님 나라 백성답지 못했던 그 모습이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하나님의 말씀, 십계명을 지킬 때 하나님의 나라 백성답게 살아갈 수가 있었어요. 하나님께서는요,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살아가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십계명뿐 아니라 성경을 통해서 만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켜야 해요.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답니다. 때로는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처럼 어려움을 만나기도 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할 때도 있지만 그럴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이 마음에 새기고 지켜봐요. 그렇게 멋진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살아가는 하나님 나라 스카우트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배 마쳤습니다. 우리 어, 좀 전에 불렀던 십계명을 외워요 찬양 있지요. 우리 그 찬양 여러 번 반복하면서 들으면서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계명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고요. 그 계명을 지키며 승리하는 친구들이 되어요.